안녕하세요. 태일방수 페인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철제로 된 긴 봉에 에나멜 페인트를 칠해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에나멜 페인트, 에나멜 신너, 빈통, 롤러, 붓, 사다리, 로라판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철제 구조물과 금속 같은 경우 시간이 지나면 녹이 생깁니다. 녹방지를 위해 방청 프라이머란 제품을 먼저 칠해주시면 에나멜 페인트 부착성도 좋아지고 녹방지도 해주니 같이 준비해주시면 좋습니다만 방청 프라이머가 필수가 아니니 작업 전에 선택하셔서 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이번 작업에서는 에나멜 페인트만 작업해 주었으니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프라이머 색상은 적갈색, 회색 두 가지입니다. 자, 그럼 작업을 시작해볼까요? 저희는 먼저 일 리터짜리 노란색 에나멜 페인트를 빈통에 부어주었습니다. 바닥에 페인트가 묻지 않게 하시려면 종이박스나 보양 비닐을 깔아주시고 작업해주시면 깔끔하게 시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신너를 살짝 부어줍니다. 롤러를 이용해 신너랑 에나멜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충분히 저어주세요. 다 섞여졌다면 사다리 로라판을 고정시켜주시고 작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칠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롤러나 붓을 이용해 영상처럼 칠해주시면 됩니다. 에나멜은 수성 페인트보다 점도가 묽어서 붓자국이 더 잘 날 수도 있으니 붓 선택하실 때 털이 고운 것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페인트가 묽어서 잘 흐를 수 있으니 칠하려는 면 외에 보양을 해주시고 작업해주시면 깔끔한 마무리를 해줄 수 있으니 참고하셔서 작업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저희가 작업하는 안전봉 색상은 일반적으로 아시는 노란색, 검정색인데요. 하나하나 교차로 칠하려면은 작업 효율성이 떨어져서 먼저 노란색 에나멜을 전체적으로 이 회 칠해주는 방법을 선택하여서 작업해 주었습니다. 롤러에 에나멜을 묻혀 영상처럼 도장하려는 면에 칠해주시면 됩니다. 에나멜 직접 건조 시간은 영상 오 도씨에서 네 시간, 영상 이십 도씨에서 두 시간, 삼십 도씨에서 한 시간이면 건조가 됩니다. 꼼꼼하게 도포해주세요. 한 시간 후 도장면을 만져보니 건조가 잘 되었습니다. 에나멜 이 회차를 칠해볼게요. 일 차 때와 마찬가지로 빈통에 에나멜을 부어주시고 신너를 살짝 부어서 잘 섞어주신 뒤 도장해주시면 됩니다. 일 회 도장했던 면을 보시면 은폐가 잘 안됐지만 이 회 칠해주자마자 영상을 보시면 깔끔한 도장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처럼 전체 면을 노란색으로 꼼꼼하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이렇게 이 회 도장까지 칠해주었습니다. 일 회 도장 했던 거와 많이 다르죠? 깔끔하게 잘 되어진 듯 합니다. 건조가 다 되었다면 검정 에나멜 도장을 시작해볼게요. 마스킹 테이프를 준비하셨다면 검정색 에나멜 칠할 부분의 경계선을 일정한 간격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검정 에나멜과 에나멜 신너를 준비해주세요. 앞전과 같이 트레이나 빈통을 준비해주시고 검정 에나멜을 사용할 만큼만 부어서 신너를 조금 넣고 잘 섞어주신 뒤 영상처럼 롤러로 칠해주시면 됩니다. 검정색 에나멜은 일 회만 도포해 주었습니다. 에나멜 페인트가 흐르지 않도록 사다리 로라판에서 로라를 정리해주며 칠해주시면 깔끔하게 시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 칠하셨다면 마스킹 테이프를 살살 띄어서 제거해줍니다. 자, 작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완료된 철봉을 자세히 볼까요? 노란색, 검정색 경계선도 삐뚤지 않게 잘 칠해진 듯합니다. 역시 마스킹 테이프의 효과가 나타나네요. 다른 쪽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선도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저희는 검정색 에나멜을 일 회만 도포하였는데요. 롤러 자국도 없이 잘 칠해졌습니다. 가정에서 철제 대문이나 철제 서랍장 등 칠하실 때 참고하셔서 작업하시면 좋으실 듯 하고요. 앞부분에도 말씀드렸지만 에나멜은 점도가 묽어서 생각보다 정말 잘 흐르니 페인트 칠 외 다른 곳들은 꼭 보양 작업을 하셔서 작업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태일 방수 페인트는 방수산업기사, 방수기능사, 건축도장기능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업체입니다. 작업하시다가 궁금하신 거나 페인트 구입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